자, 오늘 그 피슬 이벤트가 저는 그 삼 부로 끝난 줄 알았는데 오늘 또 사 부가 열렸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빠르게 끝내봅시다. 요건데 옛 별의 운명의 땅, 돌아오지 않는 꺼진 별 네 번째.
좀 더 기다려보자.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하늘에서 떨어진 이 운석들은 과거 누군가의 운명의 별이었다. 그 오래된 별은 어째서 추락한 거며 타, 타오른 뒤 어디로 향한 걸까? 해답을 마주할 용기를 가지고 주인공은 비밀을 향해 다가간다. 모나에게 점괘 진도 묻기. 든든하고 국밥. 아, 좀 든든하진 않아. 가차, 그렇긴 해요. 가챠 게임 앞에서는 모든 게임이 다 평등이, 평등하게 해자가 돼. 아! 안 되는 거 하나 있다. 라오 투. <laughs> 안 되는 거 하나 있다. <laughs> 그 게임 하나를 가챠 게임 연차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그 게임 살 돈으로. 솔직히 유저 입장에서 이제 똥게임의 대명사 라오 투 아닌가요, 거의? 아, 물론 재밌게 하신 분들도 있는데. 피슬도 있네?
어라, 피슬! 우릴 기다린 거야?
딱 맞춰 오셨군요. 아쉽지만 여러분께 말씀드릴 때가 왔네요.
뭐?
당분간 작별해야겠군, 동행자.
왜?
그동안 그대는 비범한 용기를 보여줬다. 이건 널 위해 부는 찬사의 바람이지.
아까 전에도요? 그랬나? 나 라오 얘기는 처음 하지 않았나요? 오늘? 오늘은 처음 한 것 같아. 아까 내 얘기했었나?
에? 갑자기 웬 작별 인사?
나도 모르게 똥게임 본능으로 얘기했을지도 몰라.
거대 운석으로 더 많은 분들이 잠에 빠졌습니다.
어제 할 거야. 어제는 한번 했던 것 같아.
체력이 강한 병사들도 버티지 못해서 일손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죠.
내가 은근 라오 투 얘기를 좀 자주 하긴 해. 비운의 게임이야 진짜.
황녀님과 전 병사들 대신 환자들을 돌볼 테니 남은 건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잘 가. 넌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좋은 사람이야.
왜 이렇게 아련해? 네 중이병 이야기? 상대 사람 많이 없었구나.
평소에 길드에서 나랑 파트너하겠다는 모험가들은 많아. 하지만 그건 오즈의 정찰 결과를 듣기 위해서 그런 것뿐이야.
어, 얘 지금 말투가 달라요. 평범, 이게 평범, 평소의 말투인가 봐. 그 중이병스러운 말투가 아니라 얘가 평소, 평소에 말한 말투인 것 같은데?
짧은 여정이었지만 정말 좋은 모험이었어. 갑자기 가려니까 나도...
말한 방식도 달렸죠? 단어가.
어, 피슬의 말투가 평소랑 다른데?
아, 눈치 없게 그걸 왜 물어봐, 임마! <laughs>
아, 방금 나도 모르게 방심했어.
이거, 이거 중, 진정한 중이병이 아니야, 얘는. 중이병인 척하는 거야. 진짜 패션 중이병이야, 얘는. 진짜 중이병이라면은 절대로 이런 일이 안 일어납니다. 절대로.
아, 아가씨의 뜻은 여러분은 용감하고 비범한 지혜를 가졌으니 어떠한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다는 말씀이세요.
<laughs> 오지가, 오지가 커버, 커버 치는데?
이번엔 오즈가 완전히 반대로 통역하고 있어.
<laughs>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아가씨는 여러분이라면 분명 환상 뒤에 숨겨진 진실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당황했다, 당황했어.
그렇다. 그대들은 황녀의 부하, 단죄의 기사여. 그들을 인도하여 어둠에서 벗어나 광명의 땅으로 돌아가라.
이미 다 들통났어. 패션, 패션 중이병.
누가 네 부하라는 거야?
또 만나게 될 겁니다. 모든 게 끝나면 다 같이 술이라도 한잔하죠.
너네 미성년자 아니야? 성인이니? <laughs> 얘네 이렇게 생겼어. 성인인가 봐.
쓸만한 두 사람이 가버렸네.
한 사람하고 한 마리. 두 사람이 아니라.
얼굴 좀 펴. 좋은 소식을 알려줄게. 새로 발견한 게 있어. 그 거대 운석의 가루를 점괘에 썼더니 효과가 꽤 좋더라고. 이 추락한 바위들은 이미 수천 년 이상 존재했어. 레너드는 아마 아주 옛날 사람일 거야. 운석엔 그의 의지가 담겨 있어. 즉, 수천 년 동안 그의 염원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거지.
레너드가 누구요? 이게 스토리 맨날 찔끔찔끔 풀어주니까 기억이 안 나.
산의 정상까지 오르길 갈망하는 옛사람. 그도 분명 너와 같은 모험가였을 거야.
모험가? 그래서 그렇게 설산을 오르고 싶어 했구나.
지금까지의 방법은 시간과의 싸움이나 마찬가지였지. 너무 수동적이었어. 생각을 아예 바꿔서 근본적인 문제부터 해결해야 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도 동의해. 지금은 레너드를 찾아내는 게 우선인 것 같아.
음, 만약 운석에 어떤 소원이 깃들어 있는 거라면 이 바위들은 피슬이 말한 것처럼 일종의 저주라고 할 수 있어.
아, 근데 뜬금없이 피슬이 갑자기 파티 이탈했네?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피슬이 그걸 맞췄다니 말도 안 돼. <clears throat> 아니야. 우아한 점성술사가 남을 험담하면 안 되지.
<laughs> 지보다 빨리 맞췄다고? 은근히 성깔 있어.
어쨌든 우리가 저주를 풀기만 하면 돼.
응! 예전에 모험가를 조사하려면 모험가 길드부터 가봐야지.
뭔데 캐서린에게 묻기. 여긴감? 너무 스토리를 찔끔찔끔 풀어줘. 심지어 이것도, 이거는 메인 스토리도 아니잖아. 이벤트 스토리인데. 이벤트 스토리도 이렇게 찔끔찔끔 풀어주면 어떡해. 감질맛 나게 시리.
이름이 같은 모험가가 여러 명이라 나도 확실진 않아. 근데 그 이름의 저자가 쓴 책은 있었던 것 같은데 도서관에 한번 가보는 게 어때?
맛만 보라고요? 맛을 이게 맛만 본 거 하루만 맛보기로 해줘야지 뭐 네 번 쪽에서 맛보래. 이날 맛보고 저날 맛보고 그 다음날 또 맛보고 끝난 줄 알았더니 또 맛보라고 또 주고 있어. <laughs> 맨날 맛만 보다 끝날 것 같아. 도서관에 가서 단서 찾기. 여기 도서관 있어요?
근데 뭔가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건데 뭔가 원신 이게 수집형 알피지 게임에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해. 하면 할수록 하면 할수록 그런 느낌이 더 많이 들어. 차라리 하나의 완성된 패키지 게임으로 내는 게 어땠을까. 물론 그런 발매량은 좀 떨어지긴 했겠지만, 아니 그 수익은 좀 떨어졌을지언정 그렇게 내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 약간 이렇게 온라인으로 계속 업데이트 해주는 게 좀 가차 유도, 가차 요소 있고 이런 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하다. 뭐니 이건? 아, 이거 아니다. 잘못 눌렀다. 아래거 눌렀어야 됐는데. 장소 목록. 잘못 눌렀어. 너 손가락 문제 있어? 왜 이래?
하, 작가 레너드, 레너드... 아, 있다! 레너드의 모험가 핸드북은 도서관 일 층의 북서쪽 코너에 있대.
일 층 북서쪽?
북서쪽 코너면 저쪽이겠지?
표시해주지 않을까 근데? 어, 바로 표시해주잖아. <laughs> 굳이 내가 알 필요가 없어요. 바로 표시해줘. 산과 바다의 책?
찾았다! 모험가 핸드북 산과 바다에서 작가 레너드!
서구나.
으이, 근데 이 책 지워진 부분도 많고 없어진 페이지도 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잖아.
이거를 읽으라는 거야, 말하라 말라는 거야? 누가 일부러 지운 거 아니야?
<laughs> 이럴 수가. 어, 헛걸음한 거 아니야?
닌 날라댕기잖아.
아, 맞아. 모나한텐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
지는 안 걸어댕기면서 무슨 맨날 편하게 날라댕기면서. 또 모나한테 갑시다. 오, 로딩 왜 이렇게 느려?
책을 찾았어.
어서 보여줘.
왜 안 넘어가? 사라진 내용 때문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모나가 인기가 되게 많긴 하더라고요.
이럴 줄 알았어.
난 개인적으로 각청이 더 나은데.
평범한 점성술사라면 아마 벌써 포기했겠지?
근데 복장이나 성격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모나가.
하지만 나 모나는 점성술의 일인자가 될 사람이니 아무것도 날 막을 수 없어.
그쵸? 각청도 이쁘죠? 각청도 이쁜데, 아 근데 난 각청보다 좀 더 누님 스타일이 좋긴 해.
아스트롤라베로 사라진 부분을 추산한 다음 해독하는 거지.
그래서 약간 은광파로 좀 바뀌었어요, 최근에는. 은광 스토리 보고 나니까 은광파로 좀 바뀌었어. 그래서 은광을 뽑으려고 십원차를 돌렸더니만 북두가 나왔네? <laughs> 아이씨. 아니, 은광 뽑으려고 돌렸는데 북두가 나왔어, 씨.
드디어 다 봤네.
뭐라고 쓰여 있어?
내가 예상했던 대로야. 레너드는 이천 년 전의 모험가였어. 그의 평생 소원이 바로 꽃갈모자 산이라는 설산을 오르는 거였고.
이천 년? 그럼 이 운석들이 그렇게 오래된 사람의 운명의 자리라고?
계속 설산 지금 떡밥 뿌리고 있죠? 계속 뿌리고 있어.
그의 운명의 자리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 땅으로 소환됐어. 그건 아마 우인단하고 관련 있을 거야.
맞아. 수상한 일에 우인단이 빠질 리가 없지.
<laughs> 나쁜 놈들 대명사니까.
이 운석들엔 원소의 힘이 있어. 최면술 같은 방법으로 주위 주민들에게 방사되어 꿈에 빠지게 한 거지. 그리고 내 예상이 맞다면 아마 이 운석들 중에 핵이 있을 텐데 그게 바로 레너드의 정신결정이야.
그래서 그게 어디 있는디요?
만약 내가 레너드라면 이 운석의 핵을 생전에 오르지 못했던 산꼭대기 위로 떨어뜨렸을 거야.
그럼 고깔모자 산꼭대기에 있나?
음, 몸하면 우인단이야. 또 인단이야, 또 인단.
근데 고깔모자 산은 어디 있지?
뭔가 수상하다? 일단 또 인단부터 의심해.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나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 책에 나와 있는 지도랑 지금 몬드의 지형을 비교해봤는데 고깔모자 산은 이제 존재하지 않아.
아, 그 큰 설산이 그냥 사라졌다고?
아, 저게 보이는 저 설산이 아니야? 여기 맵에서 설산 보이는 맵 하나 있는데 거기가 아닌가 보네?
책에서 읽었는데 예전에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가 백성들을 위해 신력으로 얼음과 눈을 불어서 날려버리고 몬드의 지형을 바꿔놓았대.
각설이가? 걔 그렇게 센 놈이야?
과거의 산봉우리는 드넓은 바다가 됐지. 하지만 아무리 그 산이 바다에 잠겼어도 그 정도 높이면 분명 흔적이 남았을 거야. 현재 수면 위로 올라와 있는 산꼭대기 부분은 머스크 암초라고 불려.
암초? 아, 바다에 가라앉힌 거야? 머스크 암초요? 책 속의 힌트를 따라 머스크 암초로 가기. 너 저 표시를 해주는데요? 책 속의 힌트를 따라갈 필요가 없어요. 바로 그냥 표시를 해주거든요. 그리고 <laughs> 여기는 나선 비경인데요? 여기가 원래 설산이었네. 그러면 설산이었던 가라앉힌 거야 여기를? 아, 백철이다. 그냥 갑시다. 어, 어우.
아, 이게 예전에 고깔모자 산이었다고?
앞에 뭔가 이상한 애 있었는데?
엄청 작아졌네.
어라? 먼저 온 사람이 있어. 여기가 관광명소인가?
야, 딱 봐도 너 죽이려고 했던 애잖아.
아, 넌
음, 응? 너희들이군.
여길 어떻게?
상태를 보니 꿈속에 있다 나온 건가?
스스로 깨어날 수 있는 자가 있다니 말도 안 돼!
흠, 너희가 못한다고 나도 못하는 건 아니지. 한 발 늦었네. 내 연구는 이미 끝났거든.
역시 이 모든 건 너희 우인단 짓이지!
우인단이 맞아?
그렇게 긴장하지 마.
<laughs> 진짜 우인단이 한 거야?
오늘은 시간이 없거든. 다음에 천천히 놀아줄게.
너 방금 사람들이 꿨던 그 설산의 꿈에 들어갔다 왔지? 레너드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 거야?
레너드? 그게 누구? 됐어. 지금은 피라미드를 신경 쓸 때가 아니야. 더 무섭고 중요한 일을 발견했다고.
뭐?
별 하늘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거짓이지.
뭔데요 그게? 아, 좀 알아듣게 설명해봐.
별 하늘이 거짓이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모나의 점성술 이론을 반박하고 싶은 거야? 그렇다고 별하늘 자체가 거짓이라고 할 필요는 없잖아. 밤에 고개를 들면 바로 하늘의 별을 볼 수 있잖아? 이건 상식인데.
그러니까 상식도 없냐 너는?
<laughs> 아직도 그런 순진한 소리를 하고 있다니. 하지만 그건 네 잘못이 아니야. 나도 얼마 전까진 그렇게 믿었으니까.
얼마 전까지? 그러니까
흠, 너희들이랑 이런 얘기할 시간 없어. 페드롤리노 자식. 이런 임무를 주면서 이런 발견을 할 수도 있다고 귀띔도 안 해주다니. 일부러 날 놀라게 하려고 그런 건가?
걘 또 누군데요? 알아듣게 설명해달랄까. 이거 자꾸 알 수 없는 얘기만 하고 있어.
난 당장 가서 진실을 확인해야겠어. 그럼 안녕, 애송이들.
아니 떡밥만 뿌리네. 떡밥만 오지게 뿌려놓고.
그냥 이렇게 가버린 거야? 게다가 우리한테 애송이래!
아,
감히 날 얕보다니. 아씨! 철새가 화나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지.
이게 아닌데 캐릭터 좀 바뀌었다? 내 모나가 사라졌네? 원래 안 사라지는데 체험판 모나 나와도? 아예 사라져버렸네? 뭐 내 문화는 육성 안 시켜도 구데기니까. 빠뜨려주자, 빠뜨려서. 에이? 끝났네?
하, 정말 치열한 전투였어.
너 누구랑 싸웠니? 개발랐는데?
날 화나게 한 대가야.
쟤는 누구랑 싸운 거야 도대체?
당연하지. 페이몬, 어때? 너도 내가 강하다고 생각하지? 맞지?
헤이, 맞아 맞아. 모나가 없었다면 아마 상황이 더 나빠졌을 거야.
<laughs> 들었지? 우인단 집행관, 이 나쁜 놈아.
걔 벌써 간 거 아니야?
근데 그 녀석이 그렇게 놀란 걸 보면 거짓말 같진 않던데. 설마 스승님이 점성술을 가르쳐줬을 때 말한 거짓된 하늘에 다른 뜻이 있나? 아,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걸 하러 가자.
뭐 해야 되는 니오? 내 모나 돌아왔다. 운석의 핵 파괴? 아, 요거 요거 앞에 있는 거? 이거 또 부숴야 돼?
우와, 이게 바로 운석의 핵? 다른 운석들과는 좀 달라. 뭔가 더 밝은 느낌.
이 바위엔 엄청난 원소의 힘과 집념이 깃들어 있어. 이게 핵이야. 어, 안 그러면 사람들이 깨어나지 못할 거야. 이 핵이 바로 모든 문제의 근원이니까.
이거 깨면 끝나는 건가 보네 그러면? 왜 안 넘어가죠?
해보자.
이게 바로바로 안 넘어가네 오늘 이상하게.
밧줄만 있으면 산을 오를 수 있고
얘가 레너드인가?
목섬만 있으면 바다로 나갈 수 있지. 난 마흔 살 전에 모든 비경을 다 섭렵했어. 하지만 모험가 인생을 끝낸 건 고깔모자 산뿐이야. 그 산 때문에 끝난 게 그것만이 아닐지도 몰라. 이제 난 인생의 막바지에 다다랐어.
뭐가 있네 저기에.
난 몇 번이고 산봉우리 밑에 서서 그 끝없는 흰 눈에 파묻혔다네. 그건 마치 약점 없는 맹수 같았고 무자비한 세상 같아서 난 두려움에 떨었지. 모험가가 용기를 잃으면 더 이상 산을 오를 수 없는 법. 난 더 이상 산을 오르지 않았어. 대신 더 크고 아득한 꿈을 꾸었지. 인간은 자연을 정복하기 위해 도구를 만들어. 그리고 자연에 정복되었기 때문에 더 나은 도구를 발명하지. 두 발로 다다를 수 없다면 도구로 대신하고, 도구로도 불가능하다면 날개의 힘을 빌릴 수도 있으니. 친구여, 내 미완의 날개 설계도를 남겨두겠네. 불투명한 미래 앞에서 인간은 하나가 되지. 살아있는 한 인간은 눈으로 볼 수 있는 모든 곳에 도달할 거야. 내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날 위한 바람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우리들 중에 혹은 너희의 자녀, 학생, 그리고 친구 중에 반드시 그곳에 도달할 사람이 있을 거야.
뭔 날개죠 이게? 우리가 지금 맨날 쓰는 그 날개인가? 아니면은 뭔가 다른 날개인지는 모르겠다.
그런 일이 있었을 줄이야.
집념이 강한 자가 그 의지를 후세에 전하려 했어.
인간의 신념이 하늘에 수천 년 동안이나 남아있었다니.
후구형 날개? <laughs>
어, 역시 점성술은 정말 대단해.
기승전 전선, 점성술 대단함.
갑자기 웬 점성술 타령?
내 말이? 점성술 쓰게.
별들과 교류할 수 있으면 지금까지의 모든 비밀을 알 수 있다고. 물론 그 정도 실력이 있는 점성술사는 나 말고 별로 없지. 뭐, 뭐야? 갑자기 그렇게 진지하게?
아, 대단하다고 해서 뭐 칭찬해준 건데 왜 갑자기 부끄러워해요?
그나저나 그 피슬이라고 하는 애 정말 신기하단 말이지.
내 말이, 음, 그 애는, 음, 뭐랄까.
상상력이 풍부하다 해주자. 공상으로 하면 너무 좀 잔인한 얘기고 상상력이 풍부하다고 해줘.
음, 그렇긴 한데, 생각해보면 피슬의 말이 전부 틀린 건 아니야. 혹시 잘못된 과정으로 정확한 결과를 얻어내는 타입인 걸까?
그럴지도 몰라.
제일 의외였던 건 고깔모자산이 작은 섬이 됐다는 점이야.
과거에 높은 산이 바다 가운데 있는 작은 육지가 되다니. 지금은 배만 타면 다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누구나 고깔모자산에 오를 수 있는 거네? 레너드가 좋아하려나? 고깔모자산은 그렇다 쳐도 지금 몬드 사람들은 바람의 신 덕분에 비행도 할 수 있잖아.
맞는 것 같아요. 그 날개가 우리가 그 글라이딩 할 때 쓰는 그 날개가 맞는 것 같아요. 저 설계도 날개가.
날개가 있으면 사람들은 더 높고 멀리 갈 수 있어. 더 많은 미지의 땅을 탐구할 수도 있고.
아, 그럼 주인공 눈빛 되게 이상하다니까? 뭔가 초점 없는 것 같아. <laughs> 되게 멍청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왜 이렇게 흐리멍텅한 게 아무 생각 없는 것 같아, 진짜 눈빛 보면.
좋아, 운석의 핵을 처리했으니 잠든 사람들도 깨어날 거야. 우리도 모험가 길드의 의뢰를 무사히 끝낸 셈이지.
약간 페이몬한테 기 다 빨린 느낌? 어? 끝났어요? 아, 금방 끝나네, 이것도? 에헤이. 끝났구만요.